지금까지 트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트윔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에서 9일 청약을 진행하는 트윔에 대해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트윔은 AI 딥러닝 비전 기술을 기반으로 공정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트윔의 제품들을 살펴보면 전체 공정에서 발생하는 비정형, 미세한 결함 등을 빠르게 검출하는 AI 품질 검사기가 있으며 AI 품질 검사기에는 금속 검사기, 식음료 파우치 검사기, 진단키트 검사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관리자만으로도 전체 공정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AI smart factory 솔루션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비전 시스템은 룰 기반의 비전 성능을 극대화하여 제품의 계측, 외관 등의 불량을 검사하는 솔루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기반의 학습형 검사 소프트웨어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매출을 보면 국내의 매출이 90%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수주는 총 411개로 약 106억 원의 수주 잔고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트윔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2019년까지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가 2020년 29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였고 2021년 3분기까지 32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 중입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그룹으로는 인텍플러스, 모영, 코그넥스를 비교하였는데 2분기 기준 당기 순이익을 연환산하여 계산하였습니다. 그로 인한 PER은 32.54배로 나왔습니다. 트윔도 2021년 반기 순이익 기준으로 연환산한 순이익을 사용하였는데 3분기까지의 순이익이 2분기와 차이가 없어 4분기 때 해당 순이익에 도달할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순이익 자체는 높게 책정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앞서 살펴본 평균 PER을 적용하면 시가총액은 2081억 원이 되고 주당 평가가액은 28,691원이 됩니다. 여기에 평가액 대비 할인율 28.9%에서 37.96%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17,800원에서 20,400원이 됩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을 살펴보면 서버 증설, 장비 확충 등으로 약 49억 원, 인력 충원, 운영 자금 등으로 159억 원, 해외 진출을 위한 자금으로 56억 원 사용할 예정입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기관 투자자 경쟁률 1627대 1로 괜찮은 경쟁률을 나타냈고 희망 공모가의 분포는 하단에 약간 있으나 공모가 최상단을 초과한 비율이 93.4%에 달합니다. 그로 인해 공모가는 최상단을 초과한 22,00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런데 22,000원 이상 신청 비율 표기가 안 되어 있어 실제 결정된 공모가보다 얼마나 초과되었는지는 알 수 없어 아쉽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9.2%로 그렇게 높은 비율은 아닙니다. 또한 대신증권은 왜 타 증권사들처럼 각 기관별 확약 비율을 공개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번 엔캠 때도 똑같이 수치만 공개하였는데 금융감독원에서 제시한 사항인데 해당 부분에 대해 이의를 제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트임의 주관사는 대신증권이며 청약일은 11월 8일에서 9일, 환불일은 11월 11일이 되겠습니다. 트임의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며 우리 사주 물량 없이 일반 청약자 30만 5천주, 기관 투자자에게 91만 5천주 모집으로 총 268억 원의 규모로 공모를 합니다. 균등 배분 수량을 예상해보면 균등 물량은 15만 2,500주로 참여 예상 건수는 약 20만 건을 예상합니다. 그로 인한 균등 수량은 0.76주입니다. 비례 경쟁률을 예상해보면 총 증거금은 5조가량을 예상하며 그로 인한 비례 경쟁률은 2980대 1, 비례 한 주 금액은 3278만원을 예상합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일반 등급의 경우 15,000주, 1억 6,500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조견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신증권은 청약 개시일 전 이번 주 일요일까지 개설된 계좌만 청약 가능하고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 있습니다. 트임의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투자조합의 물량이 꽤 있으며 소액주주 물량도 약간 있습니다. 투자조합의 물량은 상장일부터 바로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 기관 투자자 확약 9.2%를 적용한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30.31%이며 유통 가능 금액은 483억 원, 시가총액은 1,596억 원이 되겠습니다. 트임에는 주식 매수 선택권이 있는데 이 중 약 17만여 주가 상장일부터 행사가 가능합니다. 약 16만여 주가 4,630원으로 부여받아 공모가와 차이가 꽤 크니 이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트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트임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B입니다. AI와 연관되어 나쁘진 않으나 그다지 매력적이지도 않습니다. 거기다 공모가도 상단을 초과해버려 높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낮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장일 매수세에 기대서 적당한 수익 정도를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 균등만 참여 시 한 주당 수수료 2,000원이 부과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될 거라 그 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관 투자자 경쟁률은 꽤 괜찮은 수준이지만 의무보유 확약이 높지 않습니다. 공모가 초과 비율도 기존 상단 가격 초과 비율이지 정해진 공모가 22,000원 초과 비율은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청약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1월 8일에서 9일 트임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